안녕하세요. 흑발한 혜수몬입니다. 저도 제 머리가 아직 <laughs> 적응이 안, 아, 안 되는데 제가 드디어 드디어 흑발했습니다.
이럴 수가!
진짜 거의 이 년?
어, 어떻게 이 년이, 어떻게 이 년이, 이 년이?
이 년도 아니야. 나는 진짜 이렇게 완전 새까만 색은 처음 해봐요. 저는 항상 약간 갈색빛이 나는 머리였거든요. 진짜 저도 이런 모습을, 저도 제 이런 모습을 처음 보니까 너무 낯선 거예요. <laughs> 지금도 진짜 낯설어. 화면 속에 내가 진짜 내가 아닌 것 같아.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저의 이제 흑발을 하게 된 계기와 제 전 머리색, 뭐 머릿결 관리 이런 걸 많이 물어봐 주셔서 제 머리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마구마구 마구마구 <laughs> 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진짜 별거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안 찍었던 것도 있고 그냥 똑같은 질문이 많으니까 궁금해하시기도 하니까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봅니다. 뭐부터 말해야 되지? <laughs> 그러면 Let's go! 네, 우선 흑발을 하게 된 계기. 계기는 그냥 내 머리가 질려서? 제가 살면서 탈색을 작년에, 작년 사월? 그때 처음 해봤어요. 네, 살면서 탈색을 처음 해봤는데 이제 하고 싶었던 색깔도 너무 많았고 내가 도전해보지 못한 그런 게 많아가지고 전 항상 똑같은 색만 유지를 했었거든요. 갈색만. <laughs> 그래서 내가 하고 싶었던 색깔 뭐 엄청 다양하게는 못 해봤지만 이것저것 해봤어요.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들. 그러다가 이제 약간 탈색을 하다 보면 한계가 와요. 뿌리가 자라면 너무 짜증나. 너무 짜증나고 관리하기도 힘들고 뿌탈 진짜 저는 약간 두피가 약한 편이어서 탈색이 너무 아픈 거예요. 처음에는 별로 안 아팠는데 예, 덮기도 아깝고 그래서 이것저것 하다가 뿌리가 너무 아파서 나중에는 뿌탈도 안 하고 약간 톤 다운? 어두운 색으로 계속 했어요. 그래서 결국, 결국 그 이 머리 색깔 전인 색깔이 됐는데 그 색깔이 너무 질린 거예요. 너무 질린 거예요. 너무 탁하고 저는 금방금방 질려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아, 이젠 진짜 안 되겠다. 흑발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왜냐면 흑발은 나중에도 할 수 있고 흑발하면은 다른 색깔을 못 하잖아요. 난 그게 너무 싫은 거야. 나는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은데. 근데 이제 내가 막상 머릿결이 이제 좀 많이 상하고 보기보다 좀 상했거든요. 많이 상하고 제가 안 그래도 머리가 좀 얇은 편이니까 탈색하고 뭐 염색하고 이게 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결국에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냥 흑발을 했죠. 바로 질렀습니다. 솔직히 흑발하기 전에는 아 내가 나중에 진짜 머리 색깔 바꾸고, 바꾸고 싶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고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제 두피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조금 쉬어줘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한 쉬고 그때 뭐 해야죠. 그리고 이 흑발할 때 썼던 염색약이 뭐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그 로레알 중에 갈색빛 나는 블랙인가? 자연스러운 갈색이었나? 그걸 했는데 자연스러운 갈색은 아니에요. 약간 아, 뭐라 해야 되지? 카키 또는 검정이라 해야 되나? 근데 되게 까매요. 이게 약간 색깔이 빠질 수도 있는데 엄청 까맣습니다. 탈색하면 머릿결 많이 상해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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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어요. 저는 탈색을 총 한 세 번? 세 번 정도 했어요. 처음에는 한 번 했다가 조금 오렌지? 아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노랗기보다는 살짝 어두운 노랑이어서 한 번 더 뺐는데 음... 저는 이게 사람마다 다 머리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더 뭐 머리가 끊긴다 이렇게 말은 못 해주지만 분명히 상해요. 탈색은 분명히 상하는데 저는 좀 다른 사람보다는 덜 상해 보이는 그런 편이었어요. 찰랑거리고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애들이 너는 머리가 왜 이렇게 안 상하냐고. <laughs> 전 탈색하기 전에 무조건 오일을 엄청 듬뿍 발랐어요. 그 뭐지 뭐지? 이거 아시죠? 이거 좀 자, 이거는 그 작은 버전인데 이거 퍼펙트 세럼. 이게 원 플러스 원을 항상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사두고 이제 머리에 엄청 엄청 듬뿍듬뿍 발랐어요. 듬뿍듬뿍 바르고 집에서 탈색을 했거든요. 네, 원래는 미용실에서 하는 게 진짜 좋겠지만 저는 그냥 집에서 내가 내 머리 하는 게 좋아서 했는데 이제 쿠팡에서 탈색제를 사고 이거를 이제 이것보다 이제 큰 거를 손에 엄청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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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완전 머리 개떡 머리가 오일로 다 스며들게 바르고 탈색을 했죠. 그리고 탈색을 진행했는데 생각보다 머리가 안 상하는 거예요. 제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근데 미용실에서 하는 게 짱이에요. 머리 관리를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딱히 관리하는 게 없어요. 트리트먼트는 잘 안 하고 뭐 가끔은 하긴 하는데 그냥 집에 있는 걸로 뭐 하나를 정해서 이걸 쓰세요 이게 아니라 <laughs> 트리트먼트는 잘 안 하고 오일을 맨날 발랐어요. 오일을 진짜 맨날 바르고 그 회사원님 영상 중에 머리 말리는 법이 있어요. 상한 머리 머리 말리는 법인가? 그게 있는데 그거를 보고 제가 그것만 했거든요. 그래서 그 회사원님 영상을 참고해서 관리를 했습니다. 제가 헤어 오일을 최근에 바꿨어요. 이걸로 로레알 엑스트라 올 자막으로 <laughs> 자막으로 띄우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극손상, 극손상 극건조 모발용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짜서 머리 끝에 이렇게 바르고 바릅니다. 앞머리는 웬만하면 안 바르잖아요. 왜냐면 앞머리가 떡지니까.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나서 샀거든요. 제 헤어 관리법은 이게 끝입니다. 제 이 머리 전에 머리색을 많이 물어보셔서 진짜 맨날 맨날 머리 색깔 뭐냐고 물어봐 주셔서 이 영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애쉬 퍼플, 톤다운을 애쉬 퍼플로 했는데 애쉬 퍼플이 아니라 약간 좀 코토리 베이지처럼 됐어요. 이 색에서 빠진 색깔입니다. 약간 베이지 색이라 해야 되나? 그 색깔이 빠지면 베이지 색이 나, 나온다더라고요. 근데 저는 빠진 색깔이어서 이게 무슨 색이에요? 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퀄 다이아몬드에서 염색을 한 색깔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한테 단발에 대한 질문을 진짜 많이 주셨는데요. 단발하면 후회하냐부터 <laughs> 시작해서 단발하면 좋은 점, 단발하면 단점 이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자기 마음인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것도 자기 마음이고 후회하는 것도 자기 몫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저는 그거 몫까지는 제가 뭐 말씀을 드리긴 힘든 것 같고, 우선 제가 단발을 한 계기는 제 옛날 모습? 저의 옛날 모습과는 벗어나고 싶었어요. 옛날 모습과는 다르게 벗어나고 싶어서 저는 스무 살에서 스물한 살까지는 항상 붙임머리를 유지를 했어요. 긴 머리만 진짜 유지를 하고, 붙임머리 관리 진짜 좀 번거로우신 거 아시죠? 제가 대학생이 되자마자 거의 바로 붙임머리를 했거든요. 맨날 머리를 감고 붙임머리를 하면은 머리를 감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따여져 있는 상태에서 감으면 이 내 길게 엮인 이 머리가 물이 먹으면서 무거워질 거 아니에요. 굉장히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머리 감잖아요. <laughs> 이렇게 머리를 감으면 머리 두피가 찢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맨날 맨날 저 아침에 감고 말리고 붙임머리 그 머리가 더럽게 안 말라요. 진짜 안 마르거든요. 그거 말리는데 시간 다 보내고
이 내 머리와 긴 머리의 경계를 풀어주기 위해서 무조건 고데기를 해야 티가 안 나요. 뭐 그냥 안 하고 다닐 수 있겠지만 난 이 튕기는 게 너무 보기가 싫어서 맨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머리를 싹 말리고 고데기 하고 게다가 봉고데기를 하면은 이게 티가 잘 안 나요. 왜냐면 여기가 파마가 돼 있으니까 짧은 머리와 긴 머리가 <laughs> 설명충 같지? 어쨌든 짧은 머리와 긴 머리가 약간 분리가 덜 된 것 같은 느낌이
항상 봉고데기로 고데기하고 그랬어요. 그때 대학생이었으니까 엄청 힘들었죠. 그래서 저는 그 불편을 계속 일 년 동안 유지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이렇게는 나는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 두피도 너무 아프고 막 시간도 많이 들고 이거 하는데 붙임머리 떼고 이제 중단발로 다니다가 한 이 정도?
애매한 기장이었다가 단발을 쳤죠. 단발을 쳤는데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그 단발은 집에서 친 거거든요, 처음에. 너무 마음에 드는 겨. 그리고 증명사진 찍으러 갔는데 <laughs> 길이가 다른 거예요. 하나는 이만하고 하나는 이만해. 한번 다듬어야겠다 하고 한 이 정도까지 잘랐죠. 근데 생각보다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애들이 단발이 낫다 그러고 단발이 더 얼굴이 작아 보인다, 단발하니까 키가 더 커 보인다, 뭐 단발하니까 날씬해 보인다. 그래서 단발을 했죠. 자기 마음인 것 같아요. 저는 단발을 한 이유가 그냥 옛날 제 모습은 저는 이제 벗어나고 싶었기 때문에 단발을 하고 이제 라섹도 해서 렌즈도 안 끼고, 그래서 지금 모습이 더 좋아요. 지금의 저를 사랑합니다. <laughs> 앞머리는 뭐 왜 이렇게 짧냐 이런 질문도 많은데 그냥 저 짧은 앞머리가 편해요. 편하고 난 이게 좋아. <laughs> 단발의 장점! 머리가 진짜 잘 마른다. 머리 진짜 빨리 마르고, 물론 선상모일수록 머리가 잘 안 말라요. 머리가 진짜 빨리 잘 마르고 머리 감는 속도도 적고, 네, 그렇네요. 편해요. 그리고 가벼우니까. 단점은 뭐 헤어스타일링 하는데 약간 제한이 있다는 거? 단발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뭐 한 번쯤은 해보세요. 네, 이상 혜수몬의 머리 큐앤에이였고요. 궁금증이 좀 해소되셨나요? 이상 가랏 혜수몬의 혜수몬이었고요. 그럼 모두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